안녕! 오늘 리뷰할 건 이거예요. 베이컨박스 구월호 후추 후추 후추. 베이컨박스 구월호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뭔가 많이 들어있는데 베이컨박스는 이런 게 좀 귀여운 것 같아. 좀 별거 아닌데 색감을 귀엽게 해가지고 치즈볼 색이긴 한데 이거 원래 있는 거잖아. 그냥 <laughs> 달걀 같지 않아? 어? 소리가 달리는데? 나만 느끼는 건가? 다 똑같이 생겼는데 음, 색깔만 치즈볼 색깔이다. 원래 이런 게 많이 있는데 치즈볼 색깔을 골랐으니 너넨 치즈볼이다. 어? 원래 있던 거라서 조금 실망. 두 번째. 오, 쥐가 한 마리. 기다리세요. 귀가 두 마리. 깊이에 맞게 조금 길고 조금 짧은 쥐들이 있어요. 아, 귀여워. 터그놀이 같은 거 하기 좋아하는 강아지들한테 즐거울 것 같은 꼬리가 있어서 잡기 좋고, 두 마리가 있어서 더 귀엽고, 이번에는 짜먹는 오리. 고양이들 츄르 먹는 것처럼 강아지들도 이런 게 있다고는 들었는데 처음 본 것 같아요. 칠 킬로그램 이내의 소형견은 오 그램 이내를 먹여라 하루에. 오리, 아로니아, 당근 같은 것들이 혼합되어 있습니다. 냄새는 삼계탕 같은 느낌. 이게 하나가, 하나 십오 그램, 오 그램 먹으라 하지 않았어? 후추는 이걸 <laughs> 삼 일에 걸쳐서 먹어야 돼. 총 일곱 개가 들어있는데 이십일 일 동안 먹을 수 있습니다. 소형견은. 두 번째, 명태 밀싹 동결 건조 캔디. 동결 건조. 그냥 명태, 명태 동결 건조 한 거에 밀싹, 밀싹을 좀 넣었다. 밀싹이 좋은가 보지? 클로렐라 성분이 풍부한 매생이. 일일 권장 급여량은 두 개 이내를 드시면 됩니다. 그냥 황태, 황태 냄새인데? 먹어봅니다. 기다려. 먹어. 아우, 맛있어. 엄청 맛있게 먹어. 하나만 먹어. 그만 먹어. 순삭. 이거 약간 솜사탕 같은 느낌이니까 순삭. 그리고 다음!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어? 아! 후추가 원래 이런 거는 안 쓰거든요. 그래서 바로 버렸더니 몰랐네. 이거는 그러니까 버리진 않고 다섯 달째 모아놓고 있어. 이거는 I Hate Cage Moisture Multi Cream. 이종 보습 크림. 필요한 사람한테 나눔을 하자. 버리지 말고. 이런 식으로 잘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쓰지 않기로. 좋은 거지만 저희 후추에게는 필요 없는 거여서. 이거는 치즈 스카프. 후추는 귀엽게 S 사이즈입니다. 뭐야? 땡땡이 아니었어? 아, 이런 느낌이고요. 귀엽네. 이런 로고들 너무 귀엽지 않니? 시도해볼게요. 아, 먹는 거 아니야! <laughs> 먹는 거 아니야. 아, 보여주고 싶어. 음, 어, 고민하다가 깜빡해가지고 결제됐대! 라고 하잖아. 아, 어, 뭐야? 이거 뭐야? 뭐야? 왜, 왜 화면 이래? 아니, 화면이 왜 이런가 했네, 진짜.
제가 아까 제가 아까 코로 한번 눌렀는데 아 렌즈에 그거 지금 꼈구나.
아, 아. 아, 아무튼. 안녕. 리뷰 끝.